아니, 오늘 비가 온다고 또 유라가 전을 해 먹잖아요. 전.
약간 원래 빗소리 날 때 전 먹는 거잖아.
전을 먹어요?
아, 원래 그래서 전이 저거던 거래.
뭐?
전 비 오는 타닥타닥 그 처마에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기름에 전 부치는 소리랑 똑같아서 비 오는 날 전을 생각나는 거라던데? 집에 있는 재료 싹 다 꺼내가.
그래서 오늘은 무슨 전인가요?
오 마이 갓. 별주부전.
띠리리.
표정 왜 그래?
<laughs> 깜짝 놀랐어.
이렇게 했다고?
깜짝 놀랐어.
이 전은 저는
네. 네.
이 전은 집에 있는 냉털전이라고.
네.
털전.
근데 뭐 이리 많이 들어가?
아, 이 집에 있는 원래 애호박전으로만 하려고 했거든.
어.
파전은 파가 없고 부추, 저 영양부추 있어가지고 원래 애호박전을 하려 했는데 요래 또 양파랑 또 청양고추를 넣고 하면 얼마나 맛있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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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맛있지요?
난 오징어 들어간 전 좋아하는데
아, 그래. 오징어 와서 사올 뻔했다, 그치?
오징어가 없어.
저는 좀 해봤습니까?
저는 저를 많이 해봤죠.
아, 저는
저는 전을 많이 해봤죠.
전 전문가?
아, 전문가.
<laughs>
전문가. 저 옛날에 비가 오면 진짜 전을 먹는 그런 거가 누가 가르쳐준 거 아닌데 비 오면 전이 생각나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신기한 거 같아.
신기한 것 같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잖아.
맞아.
설날에 떡국 먹는 것처럼 가르쳐준 거 아닌데 그냥.
그러니까 이거 누가 처음 시작했을까?
와, 딱 좋아하는 재료가 딱 들어갔거든요. 이게 예열을 하면
네. 응.
겉에가 좋거든.
어떻게 튄다고? 아, 맛있겠다.
이렇게. 오, 이렇게
아, 이거 또 TV에서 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씩씩씩씩씩 보여요? 근데 이게 또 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응. 손 조심해.
전집에서 이렇게 손 맨장갑으로 하더라고.
아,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거 잡으면 아무 소용 없는 거 아니야?
와. 아, 그러네. 근데 야채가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아니, 이렇게 해야 바삭바삭 하다니까요?
아, 그래? 석봉이가 전도 잘 구워요?
한석봉이 글만 잘 쓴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 올게요.
야, 와.
우와.
유라야,
대박인데? 이거 봐.
대박이다.
바삭바삭하지? 부침가루 조금 넣으니까.
와, 대박이다. 이 오징어 살짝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겠다, 그치?
와. 아, 진짜. 손이 작아서 알지? 두 판이면 끝이야. <laughs> 먹고 싶어도 못 먹어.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아, 아까 자기가 사왔잖아.
막걸리 준비됐어요?
뭘 준비가 됐냐 물어봐.
맞춰줘. 막걸리 준비됐어요?
아, 예, 준비됐어요.
아, 예. 예, 오케이. 역시 센스 있어. 나 말이야.
<laughs> 아,
와, 돌아버리는 거거든요, 우리는.
와, 근데 침 넘어간다.
접시 하나 꺼내주세요.
아, 네. 뭐 어떤 느낌으로 좀.
아, 느낌 없고 맨 끝에 있는 거 주시면 돼요. 안 봐도 다 알아요.
아, 이거요?
네, 맨 끝에 있는 거.
어, 천재네.
네. 네. 일단 요거 하나 넣고요.
이야,
와, 사이즈가 딱이거든요. 아, 뜨거.
맛있겠다. 아니, 이럴 거면 장갑을 왜 낀 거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잡는다? 이렇게.
<laughs> 장갑을 벗고 지금 또 잡어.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세상은 대적은 자기가 편한 대로 사는 거예요.
맞아요.
아, 이게 두 장밖에 안 나오잖아요. 지금 제가 열심히 많이 썬다고 썰은 건데 두 장밖에 안 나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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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두 장을 다 먹을 동안 막걸리가 딱 끝나지 않았어. 어쩔 수 없이 술이 남았어.
어, 어, 어.
뭐 어떻게 시켜야지.
뭘 시켜?
맛있는 거.
족발?
어?
어때?
역시 잘 맞네.
어, 괜찮았어?
어.
원래 막걸리 족발 괜찮나?
그럼 뭐 막걸리는 뭐 그냥 새우깡도 맞아.
아, 그래? 근데 잘 봐. 맥걸리래. 막걸리 있잖아. 막걸리 먹으면 일단 배가 부를걸?
막걸리만 먹어도.
어, 그치. 막걸리 배가 부르지.
그러면은 그런 것도 만약에 좀 족발을 먹기 좀 헤비하다.
어.
그러면은 수박이 있어요.
아, 수박은 또 물이 많잖아. 그럴 건 족발이 낫지 않나? 고기라서 살 안 찔 거 아니야.
고기라서?
어.
돼지인데?
그래도 고기잖아.
삶은 고기니까.
어, 어. 그치.
근데 또 약간 흐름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 미리 시켜야 되는 거야.
어, 어. 아, 예, 우리 잘 맞다. 자, 근데 양이 적긴 하겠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할래?
요즘에 자기가 먹는 양이 늘었잖아. <laughs> 시키는 걸로 할까?
치킨?
시키는 걸로 할까?
족발을?
족발치킨.
어? 근데 닭은 아니야? 닭도 튀김이니까 하나 삶은 걸로.
어, 그래, 그래.
아,
그래, 빨리 이거 놓고 먹자 이제.
아유, 여기서 먹을 거 아니야.
왜? 어디서 먹어?
아유, 비가 오니까 또 기분을 내야 되거든. 이 간장에다 간장을 진간장을 조금 쪼매쪼매 싹 쌉 쌉 쌉.
어우, 이거 입이 좋은데?
오늘 약간?
지금?
오늘 입이 약간 쌉싸리쌉 하니까 이제 약간 족발 시켜 그럼.
쌉쌉쌉쌉 이게. 아이, 알았어. 아이, 나 진짜 자기 때문에 나 살찐다 또. <laughs> 우리 알지?
서로 남 탓해.
계속 탓하잖아 맨날. 아니, 여기서 왜 베란다에서 먹어? 어?
여기서 먹을 거야, 비 와서.
뭐라고?
비 와서 저기서 먹을 거야.
김유라의 소꿉놀이. 야, 이게 뭐야. 아니, 비 온다고 베란다에서 이렇게 먹는데요? 그 랜턴까지 한다고? 참, 간장이에요?
오오오오.
간장이에요?
선택해. 흔들어 말아.
아, 나오.
안 흔들어요?
네.
먹방 같다 이거.
아.
잠깐 오빠. 이게
네.
자. 와, 너무 맛있겠다. 짝짝짝.
자, 유라의 소꿉놀이.
소꿉놀이? 네. 오.
주막 같다.
좀 비가 세차게 와야 이게 좀 소리가. 이 막걸리 잔은 아닌 것 같은데 샀어요.
자, 자.
대박.
와. 아.
아, 시원하다. 근데 하얀색이어야 조금 좋지 않나, 막걸리가?
그래, 흔들까 그러면?
지금 흔들면 어떡하냐?
왜?
바삭. 와.
미쳤다.
이거 오빠 먹어야 돼. 청양고추 있어.
맛있다.
미안한데 이것도 먹어야 돼. 청양고추가 너무 많아.
근데 베란다에서 먹으니까 좀 별미인데? 그치? 여러분들 막걸리 흔들어 드세요? 저희는 거의 안 흔들어요, 그냥.
난 흔들어서 먹어.
아, 그래?
바삭. 바삭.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엽다.
벌레 들어갔나?
괜찮아?
맛있게 먹어.
<laughs>
안주 삼아?
와,
뭐 사이다 아니야?
너무 좋다. 술 좀 봤나 본데?
미쳤다.
유라 술 취하면은 난리 나요?
응. 왜? 잠만 자는데.
뭐 잠만 자.
뭐 얘기하는 거야?
영상 있잖아.
아, 그거는 기억이 안 나는 거지. 와, 이 김치 너무 맛있는데? 별미. 재밌다.
재밌지?
응. 재밌잖아.
응. 좋아.
근데 닭도 튀겨서 일로 오고, 닭도 튀겨서 일로 갖고 오고.
뭐라고? 지랄 났어요. 이제 맨날 여기서 먹을 판이에요.
봐봐, 봐봐, 봐봐.
와, 와, 죽인다.
바다에 간장 흘리면 혼나요. 틈새로 들어가면 더 혼나요.
아,
알겠어요?
네.
응, 저 고추.
비 들어온다. 비 들어와.
음.
아, 그 시골에서는
음.
진짜 비만 오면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이거 해 먹어요.
음. 진짜 맛있어. 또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잖아.
오늘도 뭐 집에 다 모여가지고 해 먹었다라고.
음. 봐봐, 더 쏟아져.
지금 폭우가 내려?
응?
응.
이번에도 안 흔들어?
흔들어?
아니, 오빠는 안 흔들어 원래?
아, 흔들어보자.
그리고 약간 막걸리가 허해야 맛이지 투명하면 약간 청아 같잖아.
<laughs>
이 집 전 잘한다.
맞아. 한석봉이 잘해. 나는 이렇게 흔들어 먹으면 머리 아프더라고. 한잔합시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근데 흔드니까 더 맛있긴 하다.
그래. 걸쭉해서.
어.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제 나이 또래는 공감하시겠지만 콩순이, 아니 콩콩이 탐빵. 지금 마이멜로디처럼 그때는 탐빵이 있었거든요.
탐빵 아는 사람이 있어?
내 나이 때는 알아. 그거 MRK 이거 사가지고 편지 쓰고 하는데 거기에 지금 마이멜로디 산리오처럼 그때는 콩콩이랑 탐빵 있어요. 그 탐빵이 갈색 빵인데 닮았어.
야, 요즘에 저한테 탐빵 닮았다고 놀리더라고 계속.
빵.
탐빵이랑 또 뭐 얘기했었지?
아, 로티보이 모카맛. 오빠 선크림 안 발라서 그래.
아.
그리고 카레빵면.
뭐로?
카레빵면.
카레빵면?
응.
난 그건 몰라.
호빵맨에 나오는 카레빵면 있어.
날 닮았다고?
세 개가 다 비슷하게 생겼거든.
그래서 요즘에 저한테 맨날 탐빵 이렇게 부르더라고. 탐빵.
야, 탐빵.
아, 배부른데 이제.
큰일 났다. 오빠 어떡해.
그거 봐, 내가 막걸리 먹으면 배부른다 했잖아. 자기가 시키라면.
아, 안 시켰다고. 갖고 왔어야지.
와, 왔다 왔어.
진짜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아, 어떻게 나 배부른데? 자기도 배부르지?
어떡해. 음식 남으면 상벌받아.
자, 아무튼 족발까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귀여워.
이게 참기 뭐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이게 뭐냐면 참기름 절대 아니야.
네. 네. <laughs>
<laughs> 이게 뭐라고 말할 것 같으면
아, 유라 오늘 좀 취해보자 우리.
뭐 할 말 있어?
뭐 할 게 있을 수도.
실례 실례합니다.
<laughs>
No!
자, 아무튼 또
편안한 밤 되세요. 좀 있으면 다 잘 시간이에요.
네.
이 밤에
안녕히 주무세요.
이 밤의 끝을 잡고 안녕히 주무세요.
실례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아, 실례 실례하세요.
텐션이 많이 올라와서 막걸리 먹고.
아, 진짜 나 배부르다고 했잖아. 음식 남기면 벌 받는 거 알지? 아, 진짜 나 몰라.
자, 안녕히 주무세요.
실례 시.
<laughs> 오늘 좀 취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치?
종목을 바꿨어요.
네.
시원한 밤 보내세요. 장마가 시작돼서.
네, 맞아요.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폭우가 쏟아지더라고.
네, 지금 막 왔다가 안 왔다가 날씨가 아리까리한데 빗길 운전도 조심하시고요.
맞아요.
빗길 걸어다니시는 것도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 맨홀 뚜껑 조심해야 돼.
아, 어머니 맨날 말씀하시는 거. 그리고 또 비 오는데 이제 외부에서 일하시는 분도 조심하십시오.
자, 좋은 밤 되세요.
자, 네. 깊은 밤을 날아서
둘 만나고 헤어진 모든 일들이 후후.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